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HLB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HLB를 오늘 말씀을 드릴 부분은 하루 이틀 전에 이제 실적 발표가 여러분들 나왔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특이한 부분이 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말씀을 제가 드릴 거고요. 그리고 공매 대차에서 좀 변화가 좀 있었어요. 네, 이 부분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38회차 12, 네, 요거 리픽싱 데이가 이제 다가오고 있잖아요. 자, 요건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네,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지금 거래가 없는 상황에서는 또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네, 물론 우리가 가장 큰 거는 승인이죠. 승인. 승인 허가건은 이제 보고 가는 거고, 그게 이제 큰 그림이기는 하지만 그 큰 그림 전에 이와 같은 부분들도 세세하게 단기적으로는 주가에 영향을 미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짚고 넘어갈 그럴 필요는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물론 5월 재신청, 네, 여기에 대한 기대도 물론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여러분께 그 잭팟주 하나를 말씀을 드릴 건데, 네, 이거는 신약 허가 승인이 임박한 미국 초거대 바이오 기업이 있어요. 근데 이 기업과 관련돼서 국내 독점 판매권을 보유한 기업, 100조 시장 정도의 규모의 캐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이라면 잭팟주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요걸 말씀을 드릴 거니까 참고해서 좋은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HLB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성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보다 그 궁금한 사항들이 있을 거예요. 보다 그리고 자세한 사항 이런 거 알고 싶으신 분들 계실 거고, 실시간적으로 들어오는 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텔방에서 제가 그 부분을 보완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HLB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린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보면은요, 뭘 봐야 되냐면 일단 뭐 수급적인 부분을 좀 살펴보고 가면 외인이 85,000주 순매도가 꽤 다시 이제 수량이 꽤 늘어서 나왔죠. 자, 이게 물론 이제 외인 매도가 의미 없이 그냥 공매하는 차원에서 나왔을 수도 있지만 실적 발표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기인해서 매물이 나온 거냐, 네, 이런 부분들도 살펴봐야 될 거예요. 실적 부분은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공매 같은 경우는 뭐 공매는 꾸준히 계속 나오고 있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주식 선물 안 되는 종목이고 하다 보니까 이 공매를 많이 칩니다. HLB 같은 경우는. 그러다 보니까 그 영향이 좀 있어요. 하지만 공매도가 나오는 규모에 대비해서는 주가가 꿋꿋하게 버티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대차 잔고가 급격하게 급감을 한 점, 52만 주 정도 대차 잔고가 줄어들었죠. 그러면서 대차 잔고의 흐름은 비교적 괜찮고, 이게 괜찮다는 얘기는 공매도가 좀 약해질 수 있다는 부분으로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생각이 돼요. 자, 그리고 예전에 제가 38회차 CB, 이게 전환사채가 주식으로 전환되는 건에 대해서 이제 이게 부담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리픽싱 데이가 6월 한 초반, 6월 8일 뭐 전후해서 그때입니다. 근데 되게 여러분 이 리픽싱 같은 경우는 되게 계산을 하는 수식이 좀 있죠. 그래서 1개월 주가, 그리고 당일 주가, 뭐 일주일 주가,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뭐 이를테면 여기 38회차 CB 같은 경우 여기 보시다시피 1개월 산술평가, 일주일, 그리고 최근일, 막 이런 것들을 산술평균해서 이제 전환가액을 조정을 하는 거예요. 지금 79,670원이었지만 이전에는, 근데 이게 최근에 이제 6월 한 8일 정도로 이제 리픽싱 데이를 본다면 한 5월 8일 뭐 이때부터 주가를 좀 보면 주가가 요 정도 언저리에서 이제 됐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주가하고 비슷하게 전환가액이 좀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사실 부담이 좀 있긴 있는 거죠. 이를테면 예전엔 79,670원이었지만 이게 조정이 된다 이거죠. 이게 여러분 79,670원이었죠. 네, 조정 전 조정 지난번에는 이 부분이 좀 낮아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조정을 하는 산식 자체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근데 이 부분의 부담을 여러분들이 느낄 수가 있는데, 근데 요거는 달리 생각하면은 우리가 재심사를 제출을 하게 되면, 재허가 신청을 하게 되면 그 건에 대한 기대로 또는 이제 그 건에 대한 모멘텀으로 주가가 급반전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12의 주식 전환은 희석이 되죠. 희석이 됩니다. 당연히 희석이 되겠죠. 그러니까 재신청을 언제 정확히 하느냐, resubmission을 언제 하느냐, 이 시기가 중요한데, 일단 뭐 5월 정도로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다. 막 이런 건에 대한 재료가 계속 나왔던 거 여러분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리픽싱 전에 재신청건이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기대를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실적건이 일단 특이한 게 좀 있었는데 그걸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여기 보시면 실적이 이제 15일 날, 5월 15일 날 발표가 됐습니다. 근데 1분기 실적이죠. 네, 1분기 실적을 쭉 보면은 하나하나씩 보면은 그 영업 손실은 53억 손실, 작년 동기 41억 손실 조금 증가했지만 큰 의미 있는 증가 정도는 아닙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분기 손실을 보면 386억 손실이에요. 포괄손익 388억 손실이에요. 그죠? 근데 작년 동기에는 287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100억 정도가 손실이 늘어버린 거거든요. 100억이 뭡니까? 이게 287억이었는데 388억이 손실이니까 꽤 많이 줄어든 거죠. 그렇죠? 네. 요거 대비해서 꽤 많이 줄어든 적자를 보인 상태입니다. 그거는요. 여러분 여기 쭉 보시면 어느 부분에서 결국 나타났느냐. 여기 이 부분이죠. 종속기업 및 관계기업 투자주식 관련 손실이 180억 정도 나면서 결국 이제 이것이 부담을 줬고, 그리고 금융비용이 많이 들어갔어요. 그죠? 금융비용하고 관계기업 투자 관련 손실, 네, 요 부분으로 손실이 많이 증가를 한 그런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영업 행위로 한 건 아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요거는 이제 우리가 부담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현금 같은 경우도 555억 있었던 것이 323억으로 줄었죠. 그래도 뭐 판매 관리비 들어가고 비용이 역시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죠? 이익이 적다면, 손실이 난다면은 현금을 사용할 수밖에 없죠. 그 정도고, 기타 유동 금융자산이 한 50억. 그러니까 우리가 가용 그 현금은 요거하고 요거 합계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한 370억 정도. 요 정도 규모란 말이에요. 자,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자, 이게 좀 현금이 또 좀 약해지는구나. 네, 이 부분을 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물론 바이오 기업이 실적이 처졌다고 해서 올라가지 말라는 법 없습니다. 꿈을 갖고 그리고 임상에 대한 건을 갖고 올라가는 게 바이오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실적에 주눅들 건 없어요. 근데 현금이 자꾸 사용을 하게 되니까, 이 줄어들게 되니까 사실 뭐 임상을 하려면 계속 이제 자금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자금.
이런 부분을 우리가 의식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뭐 재신청, 재허가 신청, 뭐 submission, 이것이 resubmission, 이것이 빨리 돼야 그러한 마이너스 요인을 상쇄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데, 그러니까 이 주가가 조금 밀렸지만은 이것이 실적 때문에 밀렸느냐, 그렇게 보지는 않아요. 실적 때문에 민다고 했으면 더 큰 폭으로 내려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실적에 대한 마이너스 요인은 있지만 역시 지금 현재는 리보캄넬리주맙의 승인을 우리가 기대하고 주가 움직임은 아직 전개가 되는 것으로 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당연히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 가지 부분을 이제 말씀을 좀 드렸지만 너무 주눅들 상태는 아니죠. 실적권이 좀 안 좋았다면 악재가 노출되면 또 반전의 계기를 마련하는 것이 주가의 속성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있다는 것을 일단은 알고 가자는 얘기죠. 일단은 허가 재신청건이 제일 중요한 화두로 지금 현재 떠오르고 있다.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리픽싱 데이 이전에 허가 재신청이 들어가는 것이 더 상당히 긍정적일 것이다. 당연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건과 관련해서 또 변화가 있는 것들, 이런 부분들은 제가 계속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릴 거니까 HLB 생명과학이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문자 주시는 분에게는 제가 최선 다해서 도와드리고 텔레그램 방 들어오십시오. HLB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네. 자, 그렇게 좀 오늘은 그런 부분들을 좀 봤고요. 네, 문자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 잭팟 종목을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잭팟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주가는 너무 싸지도 너무 비싸지도 않은 10,000원에서 한 16,000원 선 정도의 위치에 있는 종목입니다. 섹터는 중소형주입니다. 네, 가벼운 중소형주 쪽으로 택했고요. 따라서 시총도 한 2천억에서 한 4천억 정도 수준, 네, 요 정도의 범주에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목표는 1, 2개월 내에 100% 더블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요런 조건에 합치하는 종목이에요. 이 잭팟주는요. 그럼 가장 강력한 모멘텀이 뭐냐? 이겁니다. 미국 초대형 XXX 기업 잭팟주라고 말씀드렸죠. 네, 요거까지 힌트를 드릴게요. 바이오 기업 관련된 잭팟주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조만간 X월의 승인 허가가 거의 따로 당상이에요. 더군다나 이제 미국 바이오 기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팔이 안으로 굽기 때문에 승인 허가는 거의 따놓은 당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각종 보고서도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네. 자, 그런 종목과 관련돼서 지금 말씀드리는 잭팟주가 Exclusive Distribution Right 유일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국내 독점 판권을 유일하게 보유한 것이 바로 이 잭팟주입니다. 이게 100조 정도 시장이 될 것으로 그렇게 선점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만일 이게 성사가 된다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미국 초대형 바이오 기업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이 종목 측에서는 매출이 한 7천억 내지 9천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1,500억 정도 추산이 된다. 네, 이런 보고서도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구미가 당기시죠? 네, 요거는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주봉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주봉 차트 같은 경우는 네, 요런 식이에요. 네, 요런 식으로 흔들었다가 쌍바닥 패턴으로 다시 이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일정한 수준을 깨지 않고 있죠. 네, 그건 바로 아까 말씀드린 그 강력한 강점 하나, 오직 하나, 그 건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타나는 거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월봉도 참고적으로 보시면 오른쪽 위로 우상향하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참조적으로 말씀드리면 외인기관 개인 동향은 개인은 이미 아웃됐고요. 기관하고 외인이 끌고 가는 중입니다. 아마 시간이 지나면 외인이 다시 또 가세화가 되는 그런 패턴으로 외인이 주도하는 그런 흐름이 될 거예요. 네, 요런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요 종목은 여러분 꼭 놓치지 마셔야죠. 네, 놓치지 마셔야 될 겁니다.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요 번호로 잭팟주, 네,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매수부터 매도까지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그 정확한 사유도 거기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꼭 잭팟주, 네, 이렇게 문자 주셔서 잭팟 한번 터뜨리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